안녕하세요. 돌고돌아 난초입니다. 6월 25일 수요일 맹맹품 4품종, 무맹 6품종 소개시켜 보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1번 맹맹품 보름달입니다. 보름달 종자목입니다. 보름달 아주 건강합니다. 자, 이렇게 보름달입니다. 여기 신화 이렇게 크고 있고요. 신화도 아주 예쁘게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세요. 뒤에도 이렇게 아주 건강합니다. 난초. 자, 보름달. 보름달 두 축에 신 하나입니다. 두 축에 신 하나 있고요. 요 뿌리 상태입니다. 뿌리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뿌리 건강하고요. 요 쇠뿌리 다 생강점 살아 있습니다. 요 신화에도 뿌리 이렇게 내렸습니다. 신화에도 이렇게 쇠뿌리 이렇게 다 내리고 있습니다. 아주 아주 건강합니다. 보름달 두 축에 신 하나고요. 8에 9까지 나갑니다. 가격은 210만원입니다. 자, 2번 소개하겠습니다. 2번 금계 놓고 황산반입니다. 색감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이런 황산반은, 이런 색감은 시중에서는 참 보기 힘듭니다. 자, 이거 황산반 이렇게 보셔요. 이렇게 우람지고 전체적으로 색감이 너무 좋습니다. 자, 이렇게 자, 요 신화에서도 이렇게 내리고, 요 뒤에도, 요 뒤에 쪽에도 다 이렇게 무늬가 색감이 잎이 이렇게 내립니다. 이렇게 색감이 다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도 이렇게 보셔요. 자, 색감 이렇게 요 뒤에서 이렇게도 다 이어도 무늬가 이렇게 다 남아 있습니다. 잎장 하나 상한 거 없이 너무 깨끗하고 좋습니다. 요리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자, 신화 보여드리겠습니다. 신화가 지금 이런 상태입니다. 색감 너무 좋습니다. 자, 뿌리 상태도 뿌리 가닥수도 많고 생강점 다 살아있고요. 뿌리도 뒤에도 너무 좋습니다. 자, 뿌리 상태도 좋고요. 뿌리 상태가 지금 이런 상태입니다. 신화는 크고 있는 상태입니다. 전면 황산반, 전면 황산반 세촉입니다. 세촉에 15에 11까지 나갑니다. 가격은 220만원입니다.
난초가 너무 항상적으로 예쁩니다. 색감이 육질도 아주 육질이고요. 육질도 아주 있습니다. 육질이 이렇게 탱탱합니다. 육질도 아주 좋고요. 자, 요 입장하고 무늬하고 이렇게 봐주세요. 뿌리도 너무 좋습니다. 3번 소개하겠습니다. 색감이 너무 좋아갖고 이거 빼기가 싫네요. 3번 맹맹품 신라입니다. 신라 종자목입니다. 아주 아담하고 깜찍합니다. 신라가 깜찍하고 여기에 예쁜 또 신화도 하나 달았습니다. 자, 신라 종자목입니다. 아주 깜찍합니다. 뿌리 상태도 좋습니다. 이렇게 가닥수도 많고 뿌리 생강즙 끝도 다 살아 있습니다. 뿌리도 건강하고 난초도 건강합니다. 자, 요 신화를 이렇게 신화를 품고 있습니다. 지금. 자, 요 신라 한쪽에 신화 하나입니다. 종자목 한쪽에 신화 하나, 4에 8입니다. 가격은 18만원입니다. 자, 요 뿌리하고요. 요 뿌리, 요거 전체적인 모습 한번 더 보겠습니다. 자, 요 신화입니다. 신화에도 이렇게 뿌리 잘 내려 있습니다. 자, 이렇게요. 자, 4번 소개하겠습니다. 뿌리 한 번 더 보시고요. 자, 이렇게 신하고 이렇게 보셔요. 4번 산채 출발 단엽성 서반입니다. 지금 이렇게 이제 세력을 받아서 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세력을 더 받으면 종자가 참 좋은 종자입니다. 육질도 있고요. 육질도 아주 좋고요. 요게 요 뒤에 요 산채 벌브 그대로 이렇게 제가 지금 잡고 있습니다. 산채 벌브고 요 뒤에는 산채 요 쪽 있는 데는 아야 자국에서 약을 조금 발라놨는데 다 나서서 지금 뭐 병증은 없는 걸로 없습니다. 없고요. 지금 이렇게 신화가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 신화 요리 있고요. 또 요 신화에서 크면서 요 신화를 달았습니다. 뿌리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여러 가닥수도 많고 생강점 다 살아 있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보셔요. 요 떡잎장도 예쁘고요. 저가 여기 기부 쪽에 기부에 이렇게 무늬 요 들어가 있는 거하고 이렇게, 자, 이렇게 보셔요. 난초가 지금 무늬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신화도 이렇게 무늬 이렇게 다 차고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렇게 보셔요. 자, 4번 산채, 이게 산채 장흥에서 산채가 됐네요. 단엽성 서반 세촉에 신화 하나, 세촉에 신화 하나, 9에 6입니다. 가격은 16만원입니다. 자, 뿌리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이렇게 돼 있는 상태입니다. 자, 5번 소개하겠습니다. 5번 금수산입니다. 금수산은 옛날이나 지금이나 항상 인기가 그 가격도 그대로 물고 있고요. 인기가 참 많습니다. 잎도 잎변에 잎도 예쁘고 색감도 이렇게 계속 똑같은 색감에 이러니까 인기가 있는가 봅니다. 이 색감이 가을 되면은 더 항상적으로 진짜 너무너무 예쁩니다. 지금도 예쁘지만 가을 되면 더 짙어지고 더 예쁩니다. 지금 이 금수산 두 촉도 참 예쁩니다. 이렇게 잎도 예쁘고요. 색감도 너무 예쁩니다. 뿌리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뿌리도 이렇게 좋고요. 여기에 밑에 이렇게 애가가 이렇게 크게 또 생기고 있습니다. 이렇게 애가가 예쁜 자리를 아주 잘 잡아가지고 이렇게 생기고 있습니다. 자, 난초가 아주 건강하고 육질도 참 좋고 금수산인데 굉장히 왜 인기가 있는지 요 쳐다보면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종자목 하시려면 금수산 참 좋습니다. 자세히 좀 봐주세요. 저 벌브도 이렇게 탱실탱실 익어 있고요. 뒤에도 이렇게 벌브가 아주 익어서 좋습니다. 뿌리도 아주 좋고요. 자, 이렇게 한 번 더 보겠습니다. 뿌리 상태 이렇게 보시고요. 이거 까막까막한 거는 뿌리가 상한 게 아닙니다. 이게 아주 정상적인 뿌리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요. 요쪽에 애가 달린 것도 이렇게 보셔요. 자, 이렇게 크게 애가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5번 금수산 두 촉의 신화 하나입니다. 두 촉의 신화 하나, 11에 10까지 나갑니다. 가격은 120만원입니다. 6번 소개하겠습니다. 6번 단엽서반입니다. 단엽서반 이렇게 무늬가 이게 기부 쪽에 다 들어가 있고 이 끝에도 무늬가 아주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잎도 오가져 가지고 참 예쁩니다. 면이 이렇게 바같이 또 엎어놓은 것처럼 이렇게 잘 오가져 있습니다. 굉장히 좋은 종자입니다. 자, 자세히 잘 봐주세요. 무늬하고 뒤에도 이렇게 딱 난초가 떡잎장 잎이 딱 오가져서 붙어서 종자 참 좋은 종자입니다. 자, 요 신화 쪽도 보시고요. 뿌리가 조금 서운합니다. 그런데 요 뿌리가 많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지금 형성되고 있어서 죽고 그러진 않는데, 그래도 저희들도 이 고가로 사가 와서 틀어보니까 뿌리가 이래서 가격을 많이 좀 감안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종자가 좋으니까 뭐 선택해서 키워보시면 참 재밌는 난초인 것 같습니다. 자, 6번 서반, 단엽 서반, 두 축에 신화 두 개입니다. 5에 4고요. 가격은 40만원입니다. 7번 소개하겠습니다. 7번 입변 중투입니다. 입변 중투. 자, 색감 예쁘고 중투가 잎도 이게 두화변에 골도 깊고 중투가 참 종자가 좋습니다. 자, 이렇게 잎하고 녹내비하고 이렇게 잘 봐주세요. 아주 좋은 종자입니다. 종자가 크지도 않고 아담하게 막 이렇게 늘어나고 그런 종자도 아니고요. 빛 보면은 색감도 아주 예뻐지는 종자입니다. 요 뒤쪽에는 제가 볼 때는 산채 아마 뿌린 거 산채촉인 것 같습니다. 뒤에 이렇게 벌브가 하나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벌브가 크게 둥실하게 달려 있고요. 뿌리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요 뿌리가 산채 요런 뿌리인 것 같습니다. 여기에 애가가 하나 요 눈을 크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자, 신화 자리 잡고 있고요. 여기 뒤에 요 벌브 쪽도 아주 튼튼합니다. 난초가 튼튼해서 애가도 아주 크게 키워낼 것 같습니다. 자, 요런 상태입니다. 지금 이것이고 뭐시고 참 난초 종자 좋습니다. 7번 입변 중투 한쪽에 애가 하나 달렸고요. 7에 8입니다. 가격은 15만원입니다. 뿌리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요. 8번 소개하겠습니다. 8번 서반 단엽입니다. 서반 단엽, 후육질에 육질도 아주 두껍고요. 요렇게 요 카메라는 요렇게 잘 안 보이는데 요 뒤째 쪽에 요렇게 무늬가 요렇게 싹 다 이렇게 끝에 이렇게 밀려 있습니다. 이 짝 쪽도 여기도 이렇게 무늬가 이렇게 보면은 요렇게 무늬가 이렇게 싹 밀려 있습니다. 자, 요 화면으로는 이게 잘 표현이 안 되는데, 이게 낮에 밑에 이렇게 실물적으로 실물로 보면은 무늬가 이렇게 다 밀려 있습니다. 이렇게 끝들이도 이렇게 짝변에 이렇게 탁 찝어져서 짝변이 이렇게 다 돼가 있고요. 난초가 이게 종자가 참 좋습니다. 이게 우리 또 여기 키우고 또 하나분 더 있는데 그거는 이제 좀 뿌리가 안 가닥이라서 안 내려고, 이거는 뿌리가 좋아서 제가 이렇게 올려봤습니다. 가격도 맞고 이게 종자도 좋으니까 한번 키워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뿌리 상태도 이렇게 까매도 아주 건강합니다. 뿌리는 다 이렇게 좋습니다. 이렇게 신화 끄트리에도 이렇게 무늬가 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요 떡잎장도 이렇게 참 오가져 있고요. 또 여기에 애가가 하나 요 뒷짝 쪽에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뒤에 벌브에서 이렇게 무너져서 그러는가 요 벌브에서 또 이렇게 신화를 이렇게 달았더라고요. 그래 뒤에 이렇게 벌브가 이렇게 큰 게 두 개가 또 받쳐주고 있습니다. 난초는 아주 건강합니다. 자, 이렇게 한 번 더 이렇게 보시고요. 자, 뿌리 이렇게 보고 신화 이렇게 보겠습니다. 이렇게 8번 단엽 서반 한쪽에 신화 하나, 벌브 두 개 있습니다. 신화 하나 10에 11까지 나갑니다. 가격은 16만원입니다. 자, 요 무늬가 이렇게 한번 보셔요. 이렇게 요 입장에 이렇게요.
여기도 이렇게 무늬가 이렇게 다 밀려 있습니다. 무늬는 이렇게 사장님들이 받아보시면 아실 겁니다. 자, 9번 소개하겠습니다. 9번 서반과 산반이 같이 이렇게 나오는 복예품입니다. 복예품 극항이고요. 가을 되면 아주 극항으로 가는 종자입니다. 이렇게 종자 보시고요. 앞전에도 제가 이거 아주 고가로 이렇게 막 소장가님이 찾은 그 종자인데 이 종자를 못 알아보시더라고요. 자, 요 잎하고 이렇게 보셔요. 신화하고 뿌리 상태는 좋습니다. 이렇게 좋고요. 가을 되면 아주 향이 아주 이쁘게 드는 그런 종자입니다. 한번 종자 추천해서 가격이 좋으니까 한번 키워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극항 서반과 산반이 되는 복예품입니다. 신화 하나 있고요. 14에 6입니다. 가격은 12만원입니다. 자, 뿌리하고 다시 이렇게 보셔요. 10번 천종입니다. 천종 이렇게 따글따글한 난초가 아주 건강합니다. 자, 이렇게 잎하고요. 여기 요것도 신화가 지금 크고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신화를 하나 더 달았습니다. 이렇게 요 신화도 아주 잘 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난초 이렇게 천종 건강하고 아주 좋습니다. 뿌리도 이렇게 가닥수가 많습니다. 생강점도 이렇게 살아 있고요. 뿌리 상태도 좋습니다. 요 뒤쪽에도 뿌리가, 요 뒤쪽에도 이렇게 뿌리가 아주 잘 잡혀 있고 난초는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자, 천종 두 축에 신화 하나고요. 요 신화 하나 크고 있는 거 신화 하나고요. 6에 6입니다. 가격은 310만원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 아주 천종이 이렇게 아주 따글따글하게 참 건강합니다. 상태는. 네, 종자목 하십시오. 이게 마지막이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돌고돌아 난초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내일도 좋은 난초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